300분의 x를 소수로 나타내면 유한소수가 된다. 자, 300을 소인수 분해를 하면 3 곱하기 100이겠지, 그죠? 100은 2제곱, 5제곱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렇게 됐습니다. 근데 얘를 소수로 나타내면 유한소수가 된다는 얘기는 x가 3의 배수여야 한다 이거죠. 우리 좀 체크 좀 할까요? 얘는 3의 배수여야 한다. 뭐 이 정도. 괜찮습니까? 자, 그리고 이 분수를 기약분수로 나타냈더니 y분의 6이 되었대요. 한번 약분을 한번 시도해 볼까요? 3 곱하기 2제곱 곱하기 5제곱분의 x를 했더니 y분의 6이 되었다. 그러면 여기에 x가 3하고 2 하나 남고 다 약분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잖아. 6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니까, 그죠? 맞나요? 괜찮습니까? 아, 그러면 요 x는 3이 적어도, 그죠? 3 두 개가 있어야 되겠죠? 3은 적어도 두 개 있어야 되고 2는 적어도 세 개가 있어야겠네요. 그래야지 이렇게 약분을 했을 때 6이 남을 거 아니야. 그죠? 괜찮니? 괜찮습니까? 그리고 5는 네네, 뭐 x가 될 수 있는 뭐 요 정도로 끝나도 되는데 x가 될 수 있는 가장 큰 값을 물어봤으니까, 그죠? 5 두 개 다 있다고 칩시다. 5 두 개 다 있다고. 괜찮니? 아, 이러면 안 되겠네요. 왜냐면 지금 이렇게 되면 다 약분이 돼버려요. 3도 약분되고 2 두 개, 5 두 개가 다 약분이 되잖아. 그죠? 맞죠? 그러니까 지금 근데 y는 1보다 큰 자연수여야 된다. 적어도 1보다는 커야 한다 그랬죠. 그럼 이런 상황은 안 되고, 예, 여기서 5 하나는 좀 없어져 줬습니다. 5 하나만 이렇게 해서 y가 5가 되는 이런 케이스가 돼야 될 것 같아요. 이해가 됩니까? 자, 그러면 얘는 9 곱하기 8 곱하기 5 해서 얘가 360이 돼요. 이게 x 값이고요. 자, 그리고 약분을 싹 싹 해보면 분자는 6이 되고, 예, 분모는 5가 되는, 예, 이때 y 값은 얼마? 네, 5가 되는 이런 케이스입니다. 정답은 4번이 답이 되겠네요. 자, 다시 한 번만 보세요. 얘를 소수로 나타내면 유한소수가 돼야 되니까 얘는 3의 배수여야 돼. 적어도. 그죠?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분수를 기약분수로 나타내면 y분의 6이 된대요. 그러면은 약분을 막 했을 때 3 곱하기 2는 적어도 남아야 돼. 더 있으면 안 돼요. 다른 거 있으면 안 돼요. 약분했을 때. 그러니까 3이 두 개는 있어야 되고요.
자, 2가 되려면 2는 3개는 있어야 돼요. 이건 확실합니다. 그죠? 그리고 예, 그럼 분자가 6이 되는 건 확실해졌고, 그죠? 그러면은 얘는 뭐 1이 될 수도 있고 5가 될 수도 있고 5의 제곱이 될 수도 있는 건데 5제곱이 되면은 분모가 1이 돼서 안 되고 이 숫자 중에서 가장 큰 수라고 했으니까 1 말고 5까지 넣는 것까지. 예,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. 괜찮습니까?